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신약 이십이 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진주를 구하는 사람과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좋은 보물을 본 부호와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아멘. 말씀은 짧은데 같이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이제 음향 기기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아직 이제 세팅이 좀 덜 됐다 생각하시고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음, 말씀해 주셨으면 잘 맞춰가겠습니다. 어, 음향기기를 그, 교체하는 비용은 어, 미자립 선교회라는 곳에서 해 주셨습니다. 어, 교회에서는 음, 어, 지불한 것이 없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어, 교체를 해서 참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됩니다. 네. 이 기쁨을 생각을 하면서 이 기쁨의 나라, 천국의 말씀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천국 백성으로서 누리는 기쁨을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첫 번째로 보화와 같음입니다. 사십사 절을 말씀을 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어, 천국은 하나님 나라, 그렇죠. 하늘나라.
이상적인 나라이며 종교적으로는 이제 죽어서 가는 완벽한 최고의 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은 이제 마태가 천국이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가 경험한 거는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좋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천국이 어떤 모델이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중에 지금 예수님이 이미 오셨잖아요. 오신 청, 오셔서 마련한 이미 이룩한, 초림 때 이룩한 천국, 그 다음에 재림하셔서 이룩할 완성된 천국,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이제 사십사 절에는 천국은 보화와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보화와 같다는 의미를 생각을 해보면 어, 보화는 이제 가장 값어치가 있다는 것을 비유하는 거죠. 어, 가장 가치가 있다. 근데 그 가치가 있는 것을 발견을 했으면 거기에 투자를 해라, 그런 내용입니다. 사십사 절 말씀은. 근데 그 보화를 발견하면 캐내면 될 텐데 캐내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 어, 밭에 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은 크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보화를 직접 가져오는 게 아니라 밭을 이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어, 기쁨을 얻는 게 뭐냐, 이제 그것을 이제 보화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살면서 어떤 기쁨을 만났다. 그 기쁨이 쭉 유지되면 이제 그게 어, 천국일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일 끝나고 나서 이제 한 잔씩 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입니다. 그래서 그걸 먹을 때마다 아, 이것이 천국이지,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쭉 유지되면 좋겠는데 이제 유지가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기쁨이 왔는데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 크고 또 이 기쁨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가장 귀한 보화이기 때문에 거기에 투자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줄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그래서 많은 성도들은 거의 동일하게 가장 큰 기쁨이 뭐냐 그랬을 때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최고의 기쁨이라고 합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할 때는 이 세상의 삶이 가난한 농촌 자식으로 태어난 건 거의 삶이 정해졌다. 출발부터 잘못됐다. 삶이 팍팍하죠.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 기쁨이 넘치게 몰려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세상을 보니까 달라졌죠. 마음의 평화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속에 있는 그 마음의 변화를 뭐라고 그러냐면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천국은 네 마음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도 보면 이미 천국이 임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말씀하실 때 이미 임했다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미 임한 그 천국을 잘 살펴보고 그 천국이 뭐냐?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천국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일에 투자를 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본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밭을 사면서 그 밭에다 투자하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밭이 여러 밭이 있는데 어떤 밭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요? 보화가 있는 밭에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바로 그 밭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기쁨을 누릴 때 최고의 기쁨은 무엇 때문에 기쁨이 왔다고요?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 군데 투자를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을 만났던 그곳, 바로 교회에 투자하는 것이 지혜로운 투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기쁨이 최고의 기쁨이었기 때문에 어, 다른 것에 투자하는 것이 낭비다 하는 생각을 해보면 좋겠다는 겁니다. 또 이 보화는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서 초림하여서 이루어진 교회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기쁨이 너무도 크기 때문에 세상은 그 기쁨을 모릅니다. 왜요? 감춰져 있으니까. 그 보화는 누구만 아냐면 이미 본 사람, 발견한 사람만 알아요. 교회 속에서 생활하면서 발견한 그 예수님의 보화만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다른 보화가 있다고 해도 흔들리지 않는 거죠. 은근히 속으로 웃습니다. 나는 최고의 보화가 여기 있는데 너희가 말하는 그거는 보화가 아니야. 설명을 해주죠. 근데 그 사람들은 그 보화를 모르기 때문에 아니야 라고 합니다. 우리가 발견한 보화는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최고의 보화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천국의 보화 되신 그 예수님을 생각해보고 그 예수님을 늘 발견할 수 있는 교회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지혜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예수님 다시 만나는 말합니다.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예수님을 통해서 만나는 기쁨을 알죠. 그 기쁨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이 기쁨 때문에 평생에 즐거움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 장사와 같음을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어, 이번에는 천국을 장사와 같다고 비교해 봅니다. 장사꾼의 마음이 천국이다, 그런 내용이죠. 사십사 절과 연결을 해보면 보화, 진주 뭐 같은 내용이어서 이게 쓱 지나가면서 읽으면 천국이 진주 같다, 그렇게도 읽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천천히 읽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분명히 천국은 장사와 같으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읽어지면 이제 진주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궁금해지고 정리가 필요함을 생각을 해봅니다. 진주는 비유 말씀입니다. 성경에 주로 어디에 비유의 말씀을 사용하시냐면 아주 귀한 것이죠. 가장 대표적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천국을 열두 진주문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을 구성하는 것이 열두 개 문이 있어요. 근데 그게 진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열두 진주문은 이게 천국의 모델입니다. 새 예루살렘을 열두 진주문으로 표현하고 그 열두 진주문을 열두 지파라고 이렇게 요한계시록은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진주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모든 성도를, 성도를 진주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러면 사십오 절 말씀을 또 이렇게 읽어집니다. 다시 읽어보면은요. 천국은 좋은 성도를 구하는 진, 주님과 같으니. 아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처럼 좋은 성도를 구하러 다니는 우리 주님이 천국이라는 겁니다. 좋은 성도를 만나면 천국을 소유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천국을 소유한다는 겁니다. 천국에 진주가 없으면 천국이 아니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성도를 만나야 참 기쁨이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사십육 절 말씀을 보실까요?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사십육 절 말씀을 보면 또 다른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한 그 장사꾼의 하는 행위가 뭐냐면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진주를 산다는 내용입니다. 천국은 그렇게 완성이 된다는 거죠. 좋은 성도를 발견하고 그 성도가 너무 좋아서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을 지불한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성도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임하셨고 모든 것을 버리셨고 모든 것을 내놓으셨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목숨까지 내놓으신 주님의 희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구원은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지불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랑이 되셨습니다. 신부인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지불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아멘. 신랑 되신 예수님과 성도가 결혼하는 그 모델을 한 번 더 생각을 해봅니다. 결혼을 어, 천국의 모델로 생각을 하는데요. 왜 그러합니까? 결혼이 좋은 이유는, 결혼이 천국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뭡니까? 아주 아주 최고의 친밀한 관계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혼식을 보면 얼마나 화려합니까? 예복을 입고 또 좋은 예물을 교환을 합니다. 이 교환을 할 때에 결혼이 그렇게 그것을 받아서 천국이라고 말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전부 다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기 때문에 결혼을 최고의 천국이라고 표현을 하죠. 신부가 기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물이 좋아서인가요? 신랑이 좋아서인가요? 사랑하는 신랑이 좋기 때문에 신부는 기쁜 마음이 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신랑이 기쁜 이유도 동일합니다.
사랑하는 신부가 적기 때문에 그러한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최고의 신랑이 되심을 확신합니다. 아멘. 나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지불하신 그 사랑하는 주님 때문에 내가 이 주님을 최고의 신랑으로 고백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과 팔 절은 그렇게 우리의 결혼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세마포 옷을 준비해 주셨고 세마포 옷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를, 우리 성도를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사는 삶이 옳다라고 인정해 주셨다는 겁니다. 내가 내 삶을 돌아보면 내가 정말 옳게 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믿음 하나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가장 귀하다고 하는 세마포 옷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나를 사랑하심으로 모든 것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신부로 맞아주신 우리의 주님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세 번째 말씀은 이제 그물과 같음을 보고자 합니다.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천국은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은 그물과 같으니, 이미 임한 천국은 이제 앞에서 살펴보았고요. 어, 예수님 때문에 천국이 이미 임한 천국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른 표현으로는 천국을 이번에는 그물에 비유합니다. 그 그물을 어떤 표현을 하냐면요, 모으는 고, 모으는 그물 이렇게 표현하죠. 물고기를 모으는 모습입니다. 한 방향으로 몰죠. 한 방향으로 모읍니다. 한 곳으로만 가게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모인다고 합니까? 육체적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물고기들이 다 모으면, 모아지는 그물이 되면 어떻게 하는가요? 사십팔 절 말씀을 보실까요? 자, 마지막 절 말씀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팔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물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아멘.
그물로 많은 물고기를 한꺼번에 모았습니다. 모은 물고기의 상태를 보면 제각각이 있죠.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이 물고기가 물에 살 때는요, 같은 물입니다. 어떤 물고기가 좋은지 나쁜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물에 모아지면 이제 구별이 됩니다. 물고기 중에서 어떤 것은 좋기 때문에 그릇에 담고 어떤 것은 버리죠. 좋다는 것은 건진, 이 주인이 봤을 때 합당하다. 그러니까 그릇에 넣죠. 또 합당하지 않으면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구별되는 때는 세상이 끝날 때임에 분명합니다. 아멘. 심판의 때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입니다. 천국의 완성의 때입니다. 심판주로 임하신 예수님은 사람이 합당하면 선택하고 합당하지 않으면 버리신다는 겁니다. 심판주로 오신 예수님께서 천사를 부르셔서 악인과 의인을 확실하게 구별하십니다. 그물에 모여서 구별되는 물고기를 생각을 해봅니다. 그물이 없는 상태에서는 구별이 없다가 그물에 모아지면 구별이 되죠. 이거를 우리 인생으로 표현을 하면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수많은 신자들이 있습니다. 이 구별, 어, 그물이 없을 때에는 구분이 없던 것처럼 신자들도 구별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물에 이렇게 딱 모이게 되면 심판의 때처럼 구별이 된다는 겁니다. 이 땅의 교회에서는 참성도와 거짓성도 구분이 없지만 때가 되면 분명하게 구분이 된다는 겁니다. 때가 되어야 구분이 됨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미리 판단할 필요도 없고 판단한 능력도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을 해야 되냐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에 감사함만 남아있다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지만 그 선택이 되어지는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또한 어떤 신자는 선택되고 어떤 신자는 선택되지 못한다는 그 내용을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경우에 선택되나요? 물고기가 자기의 노력 때문에 선택이 되나요? 그렇지 않죠. 똑같습니다. 주님의 뜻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주님의 눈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나의 공로는 없고 주님의 일방적인 은혜 때문에 선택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선택된 나는 감사하며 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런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어떻게 선택되었는가, 어떻게 내가 믿게 되었는가, 이게 확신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시간이 갈수록 점점 확신을 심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나는 모르는데 내 속에서 있는 성령님께서 때가 되면 점점 확신을 주신다는 겁니다. 제가 어, 본문 내용을 조금 빨리 했는데요. 어떤 거냐면 그 음향기기를 고쳐주시는, 어, 교환해 주시는 그 선택을 생각을 해보면, 어, 이 물질을 어, 공급하는 교회는요, 서울에 있는 이제 감자탕 그 전도로 유명하신 광염교회라는 목사님께서 하시는 분이 그 물질을 공급하시고요. 그런 물질을 누가 받냐면은 어, 청계중앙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이윤동 목사님이시라는 분인데, 그분이 이 밑에 부분 어, 무안부터 해서 어, 완도, 해남, 진도 뭐 이런 지역에 밑에 부분 목포로 해가지고요, 미자립 교회에 음향기계를 이렇게 교환해 주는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오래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음향기기를 고쳐 오신 분이 네 분이 계셨는데 그 네 분 다 목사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어, 왜 우리 교회를 이렇게 바꿔준가요? 물어봤어요. 어, 그랬더니 이제 쭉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아, 예, 광양교회부터 해서 쭉 설명을 해주는데, 그러면 우리가 선택된 이유가 뭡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 청계중앙교회에 장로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 장로님이 똑같은 이 선교팀에 있어요. 근데 그 장로님이 제가 대학원 시절에 같이 한 방을 썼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잘해서 선택된 게 아니라 그냥 그 장로님이, 우리는 자립교회입니다. 우리는 미자립교회가 아니에요. 근데 작년에 일 년 전에 왔지 않습니까? 음악기기를 보고 나서 꼭 교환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교회가 해당이 안 되는데 막 밀어서 이렇게 우리 교회가 선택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그 이야기를 들은데 은혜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선택되는 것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의지하고 관계없이, 나의 노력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선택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 그 선택의 은혜가 왜 되냐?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저는 본성적으로 이렇게 다른 사람 이렇게 만나고 일을 처리를 하고 그런 것이 좀 부족한 사람인데 해년마다, 해년마다 사람이 찾아와서 강압적으로 해라고 하는 이런 은혜가 삼 년 동안 있었습니다. 해년마다. 그러니까 이 은혜가 얼마나 확실한지를 생각하니까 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예정교회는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예정교회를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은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도 이 선택의 은혜를 확신하고 믿음으로 받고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를 합니다. 천국은 보화와 같다고 했습니다. 보화 대신에 예수님을 만났던 그곳이 교회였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다가 투자하는 것이 지혜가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천국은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진주라고 표현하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투자했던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천국의 기쁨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또 세 번째는 이 그물에 모여지는 이제 마지막 두 번째 완성되는 천국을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서 선택이 된다고요? 우리 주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창세전부터 선택하신 교회는 예정교회임을 확신하고 은혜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고 사는 우리의 인생이 천국을 소유한 삶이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으로 투자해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선택된 것은 내 공로가 아니고 우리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로 지금도 돌보시고 우리에게 확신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늘 감사하며 기쁨으로 찬송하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이 선포되었사오니 이 말씀을 통하여서 천국의 백성임을 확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생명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찬송 이백사십이 장 하시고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